샬롬, 사랑하는 가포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이 느낀 하루의 속도는 어떠셨나요? 저는 갈수록 시간의 가속도가 붙는 것 같은 기분입니다. 하루가 한 주가 금세 지나더니 이제 칠월을 하루 남겨두고 있으니까요. 무언가 바쁘게 움직였던 날도 있고 조금은 게으르게 보냈던 시간도 있었지만 그 나름대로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휴가철이라 쉼을 누리는 분들도 계시겠고 여전히 수고하며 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모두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힘을 얻어 가시길 기도합니다. 삶의 자리에서 말씀 묵상으로 나오시는 여러분을 축복하며 이제 기도로 매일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시간의 흐름 속에서 날마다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루하루 시간이 흘러가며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견고하게 뿌리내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늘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되게 하시고 성숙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때때로 고단하고 지친 일상을 지내더라도 하나님을 통해 회복의 은혜를 얻게 하시고 욕심을 벗고 하늘의 가치를 바라봄으로 자유를 누리길 기도합니다. 말씀으로 역사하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감사와 회개의 기도를 드리도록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이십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말씀 묵상하기. 본문은 전쟁터에 나가는 왕을 위해 불렀던 기도 시입니다. 백성과 제사장은 왕을 향해 서서 하나님께서 왕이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든 보호해 주시기를 바란다고 기도합니다. 또 그 당시에는 전차나 말이 전쟁의 승패를 좌우했음에도 그것들보다 하나님을 믿겠다고 기도합니다. 이는 전쟁의 승패는 왕의 능력이나 군사력이 아닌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믿음의 고백과도 같습니다. 온 백성이 마음을 모아 왕을 위해 기도하는 장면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비장한 믿음의 기도가 오늘 위기 앞에 서 있는 국가와 지도자를 위해서, 믿음이 사라져가는 세대 속의 교회를 위해서, 매일의 영적 싸움을 앞둔 모든 성도를 위해서 드리는 우리의 기도이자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 적용하기. 전쟁의 승리가 전차나 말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한 이스라엘 백성처럼 오늘 하루의 승리는 나의 임기응변 능력이나 많은 사람이 믿고 의지하는 방법들이 아닌 하나님의 이름에 달려있음을 믿고 있나요? 오늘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모든 영적 싸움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이제 다 함께 찬양 중에 말씀을 더 읽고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리스도로 인하여 참 자유를 얻었습니다. 자유케 되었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우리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 근심하나 기뻐하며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마지막으로 모든 것 가진,
모든 것 가진 자로다.
우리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우리를 새로운 이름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힘이 되신 하나님, 수많은 전쟁을 치러오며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시편 말씀 속 고백을 보며 세상 속에서 영적 전쟁을 경험하는 우리의 고백도 그러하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연약하여 쓰러지고 또 넘어지는 우리 인생에게 오셔서 승리를 경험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바라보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것을 의지하고 바라기보다 오롯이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세상의 달콤한 유혹보다 말씀을 더 달게 받게 하시고 세상의 풍요로움보다 하나님 안에서 심령의 부요함을 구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채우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음의 내용으로 함께 나눔의 시간을 자유롭게 가지시고 ON마음 매일묵상 시간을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